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컴수리존에서 올리는 후기 동영상은 단순히 참고만 해주시고요. 이런 경우는 이렇게, 저런 경우는 저렇게, 동일한 증상이라고 해도 해결 방법이나 조치 방법은 다 틀려요. 참고만 해주세요. 윈도우 7에서 윈도우 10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업데이트를 하셨나봐요. 그런데 실패한 후에 이제 아예 부팅이 안되고 사용할 수 없어서 이제 연락을 주셨고요. 이 컴퓨터뿐만 아니고 이제 다른 컴퓨터도 약간의 문제는 있었는데 그래도 쓸 수는 있었어요. 그래서 한 대만 우선 조치를 했고요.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윈도우 7에서 윈도우 10으로 업데이트 하시다가 대부분 실패하시는 분들이 그동안에 설치된 프로그램 충돌, 여러가지 충돌 원인이 있었고요. 그럴 때는 순정으로 깔끔하게 다시 설치하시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안정적이에요. 우선은 바이오스에 들어와서 이제 저희 외장 하드로 부팅을 해볼 거고요. 사양을 보니까 1세대 그 보급형 모델인데 더군다나 2기가 램이 장착되어 있네요. 최소한 4기가 정도는 올려주셔야지 되는데, 가상 윈도우로 들어와서 이제 놀란 거는 SSD가 아니에요. 그리고 보급형 모델에 2기가 램밖에 탑재가 안 돼 있는데 이 모델에 윈도우 10을 설치하신 거예요. 보급형이라고 해도 원하시면 설치는 가능하신데 굉장히 버벅이고 아마 그동안에도 문제가 많았을 거예요. 내부가 깔끔하죠? 보급형답게 이제 저소음에다가 이제 업무용으로는 최적화 됐다고 봐야 되는데요. 우선은 업그레이드를 하시기로 하셨어요. 근데 이제 메모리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군데를 더 꼽을 수가 있는데 DDR3는 저희가 준비를 못해서 우선은 SSD만 업그레이드를 하시기로 했어요. 바로 이렇게 분해를 했고요. 적당한 자리가 없어서 이제 하단에 손이 안 가는 부분에 이제 저희가 살짝 놓아드렸는데, 어차피 SSD 특성이 충격에 강해요. 그리고 흔들린다고 해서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고요. 자리가 없으면 저렇게 이제 한쪽에 넣어놔도 되는 구조예요. 그리고 이 사양에 만약에 윈도우 10을 사용하셨으면 당연히 하드디스크에 부하가 굉장히 많이 걸렸겠죠. 윈도우가 손상된 건 어쩌면은 당연한 건지도 몰라요. SSD 교체만으로도 윈도우 손상률을 확 줄일 수가 있어요. 그만큼 속도를 뒷받침을 해주니까요. 다시 조립을 해드렸고요. 깔끔하죠? 손댄 흔적도 없고 이제 원래대로 조립을 해드렸고, 여기서 끝은 아니죠. 기분 같아서는 메모리도 추가를 했으면 좋겠는데 왜 하필이면 그때 이제 메모리가 없어가지고 우선은 이렇게 SSD만 교체를 했는데요. 업데이트 실패 이유는 굉장히 많아요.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하드가 이제 부하가 걸려서 그럴 수가 있고, 기존에 사용하던 프로그램들이 충돌을 일으키면서 그럴 수도 있고, 원인은 많다 보니까 최소한 업그레이드는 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하나 더, 윈도우 7에서 윈도우 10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설치하는 것보다요, 윈도우 10을 아예 순정으로 설치를 하시는 게 훨씬 안정성에서 뛰어나요. 동일하게 설치를 하더라도 윈도우 7에서 업데이트한 윈도우보다 순정으로 설치한 게 속도도 빠르고요. 지금 바로 재설치를 하고 있는데요. 솔직히 기대는 안 했는데 우선은 기대 이상의 속도가 제공이 됐고요. 각종 알림이나 절전 모드 이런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기능을 끄고 있고요. 바탕화면에 아이콘도 생성해 드리고요. 지금까지 저희가 윈도우 10이나 윈도우 모든 버전에서 이제 그 드라이버의 중요성을 많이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하나도 빠짐없이 자기들 능력에 따라서 다 설치하시면 돼요. 만약 모르시면 메인보드 제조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 모델은 이제 브랜드이기 때문에 제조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제 쉽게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고요. 최소한 모델명은 알아야 돼요. 잠깐 사용을 해 보시더니 굉장히 빨라졌대요. 저희야 그 전에 사용을 안 했으니까 모르겠는데 너무 빨라져 가지고 업무에 도움이 많이 되시겠다고 하시는데요. 여기서 최소한 저희가 이제 부족했다고 보는 부분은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메모리예요. 메모리가 못해도 4기가 이상은 돼야 되는데 그 부분 때문에 추후에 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인터넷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제 HP 그 프린터를 네트워크로 연결을 해드렸고요. 테스트 인쇄까지 해드렸어요. 저희는 웬만하면 기사분들이 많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현장에서 바로 조치하는 거를 저희가 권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웬만한 문제는 다 1시간 안에 해결이 되기 때문에요. 빨리 조치가 할 수 있죠. 업무적으로도 문제가 없을 거고요. 오늘은 현장에서 바로 SSD로 업그레이드가 해드리고 고객분한테 윈도우 업데이트 실패의 원인까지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업데이트를 하시는 것보다 차라리 능력이 되시면 순정으로 한번 설치를 해보세요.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을 거예요.